자신이 감당하기 힘든 실패나 좌절, 충격을 겪게 되면 공황장애 같은 불안장애가 올 수 있다고 합니다. 원인 모를 불안감으로 외출을 할 수도 없고 또 숨쉬는 것조차 힘들 정도로 고통스럽다고 하는데요. 이런 힘겨운 시간을 이겨내고 인생의 터닝 포인트로 변화시킨 이인태 씨. 그의 발명품에는 그의 인생 자체가 담겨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2009년 ISO 품질 경영 시스템 인증 등 이러한 장치를 개발하는 데까지는 부단한 노력이 필요했다고 합니다.
저희는 치료기계가 아니라 뭐라 그럴까, 우리 같은 기계는 마음을 편안하게 이완시켜준다고 생각하면 되죠. 하나, 눈을 좌우로 움직이, 눈을 제어해서 아팠던 기억을 정리시켜주는 거죠. 근데 병원에서도 많이 쓰고 그러는데 이게 우리 아직까지는 많이 없는 제품이기 때문에 아마 <laughs> 알리는데 좀 시간이 좀 걸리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됩니다.
2009년 한국 발명